그냥 헬스야.
장난하나.
이제 저희 가서 뭐 먹자는데?
어디? 또? 또 먹어? 또 먹어?
<laughs> 뭐 먹재.
하나, 둘, 셋, 우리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안개가 자욱하게 깔린 이곳은 대우 단양CC에 왔습니다. 오늘은 아버님이랑 같이 라운딩을 나왔어. 아, <laughs> 나 춥네. 지금 이제 후반 치고 있는데 몸이 풀려가지고 생각보다 잘 치고 있어요. 오, good shot! 저희는 지금 골프를 다 치고 이제 고기를 이제 먹, 먹을 거고요. 이제 점심을 두둑하게 먹고 고구마를 이제 심을 건데 <laughs> 농막에 아버님 이제 텃밭이 있어요. 이제 제가 같이 농사를 한번 도와드리고 싶다고 해서 오늘은 고구마를 이따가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일 아버님 체험.
맞지?
화이팅! 자, 여기 보이는 이 엄청 넓은 땅이 저희 시댁
찍으, 찍으면서 이제 구르면 돼.
농막이고요.
구를 준비했어?
아, 꾸르? <laughs> 와, 오늘 하늘 진짜 그림 같다.
오!
오이씨. 오, 이러더라, 진짜. 너씨. 여기 고추랑 막 이런 거 심으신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내가 심을 땅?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고구마도 여기 심나?
응 여기 봐봐 여기는 지금 다 심어놨잖아.
어. 이거를 아버님 혼자서 다 하셨대요. 저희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자기 옷장 가는 중. 저 건물이 <laughs> 오빠의 옷장이에요. 계절 다른 옷을 항상 저기다가 넣어놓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먹어야겠죠?
와.
낭만.
단양쌈.
더.
우리가 이니 이모가 좋아한다고 귓속말로.
아이고 귀여워. 그래도 이모가 육아하는 보람이. 음. 음, 맛있네.
어디 갔어? 밥 먹다 상추가.
고기를 먹다가 상추가 모자라가지고 바로 따러 갑니다. 사러 가는 거 아니고 따러 갑니다. 아, 여기? 오.
음.
저희 아버님의 취미생활. 이건 거 같은데?
그치. 하우스 안에 있다 했으니까.
응, 이거 이거. 우리 먹던 거. 우와. 맞네, 우리 먹던 거.
어, 이거 좋아 보이는데?
뭐? 그거?
어거?
그거.
둘. 이렇게 따는 거 맞나 근데?
좋다.
쌈 맛있었어.
어. 아니, 엄청 만져만 봐도 좋아. 케일 같아.
가자.
응, 여기도 있잖아.
됐다, 됐다, 가자, 가자.
합치면. 오케이?
딴, 딴, 딴. 어?
따단, 아, 딴, 딴, 따단.
고구마 술이요.
다 오늘 심어야 돼.
고구마 술? 아, 이거 씹는 거야?
어.
오, 난 쌈인 줄 알았네.
어, 나도. 우와, 나 이렇게 심는 건지 몰랐어.
그러니까 고구마를 이렇게 씹는 건지 몰랐네.
나 씨앗인 줄 알았는데.
음. 진경이가 만든 쌈으로.
그래도 저기 어린이집 가면 잘 놀 거
내가 만든 건 아니지만.
아,
아니야.
예.
관자,
엄마랑 붙어 있으니까 내가 어-
얼굴 찍었다.
삼겹살.
손 찍었어.
코 아니었어요?
얼굴 안 찍. 저거 줘. 그래, 퍼대기 줘. 퍼대기, 퍼대기, 퍼대기.
어떤데? 고구마 농사를 지으러 갑니다. 오늘 일 열심히 하려고 하드 워커로 <laughs> 맞췄는데요. 가시죠.
이것도 해봐.
네.
여기 가지고.
네. 음, 아예 그냥 깊게 심는 거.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고구마가.
나도 처음 해봐, 신기해. 여기 끝을, 거의 뿌리 끝을 이렇게 해가지고, 쏙
엄마 여기다가 물 한번 물 뿌려봐.
이렇게 넣는 겁니다.
여기에 물 뿌려봐.
아, 옆으로.
아, PD 뭐야? 원래 저분한테 씌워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산?
어?
그치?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겠네.
그거 막 의- 의자 있지 않나, 원래?
아, 어, 맞아. 그런 거 있어. 그 붙어 있는 거.
저기 있잖아.
있어?
어.
갖다 줘. <laughs> 어딨는데? 이거 로이 줘.
아니, 앉아. 이거 하나 더 있어. 내가 갖다 줄게.
이게 위에 앉는 건가?
응. 그 허리에 끼는 건가? 올리는 건가? 성경?
다리 한 발씩 넣는 걸 걸 이렇게.
아, 그래? 몰라.
아, 이렇게? 양쪽으로?
어.
맞아?
맞아.
벌칙 아니야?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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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뽑을 때 같이 뽑히는데.
이거 고구마 하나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야. 재밌다.
재밌어? 아직 갈 길 봐봐.
이건 그냥 고구마예요? 그 막, 뭐 호박 고구마 이런 거 있잖아요. 황금 고구마? 맛있겠다.
이걸로 디저트 만들면 되겠다.
이걸로 글루닉에서 고구마 케이크?
응.
직접 농사 지은 고구마 케이크. 하드 워크 같아?
어?
하드 워크 같아? 열심히 일하려고 하드 워크 모자 썼어요.
잘못된 것 같은데?
왜요?
맛있겠다, 이거.
소화시켜야지.
어?
지금 혈당 스파이크 내리려고 지금.
농사지으면 혈당 스파이크 없겠어.
먹고 바로 움직여서?
어.
와 구름이 진짜 이거 그, 그림 같아. 윈도우 배경화면?
아니. 어.
어, 어, 고구마. 어.
오빠 뒤에 말해줬어야지. 거기 보고 있으면.
아, 못 보고 있어. 나 다른 거 찍고 있었어.
아이씨.
나 먹다 남긴 고구마를 생각하면서 심어.
감사합니다.
응?
남기지 않겠습니다.
감사하게.
쉽네.
재밌는데요?
잘 심네, 빨리 더 심어. 근데 이렇게 한 거 먹으면 맛있겠다, 진짜.
그럼.
지금 우리 먹는 김치랑 그런 것도 다 이렇게 해서 먹는 거잖아.
맞아. 아까 쌈, 쌈도.
어, 쌈. 잖아.
딱 맞아.
딱 맞아?
어. 쭉 한껏 볼게요.
아, 같이 했었으면 재밌었을 건데.
<laughs> 오빠 지금 재밌어 보이는데?
아, 무릎 이슈.
아니야, 근데 오빠 어차피 무릎 괜찮아서 나 찍어줘야 되니까. 못해도 돼.
어, 저기 뭐 대한다, 이제, 진경아. 대, 대, 대. 대 설치하러 가야지.
알았어. 다 했어, 다 했어.
가자.
이거 마지막.
저건 안쪽으로 앉아 있어도 된다. 가자!
가자. 김성규.
아빠가 한 건데? <laughs> 어.
고추 지지대 내 포기 내 포기 받아줘 그러시.
아니, 내 포기. 어디까지가 고추야?
빳빳이 서 있는 거.
다? 오, 꽤 많은데? 아, 이거 같이 해줄까, 이거는?
어? 아니, 아니, 괜찮아.
같이 해줄게.
아니, 저기, 저기 하면 되겠다.
그래. 한, 나, 한 라인씩 하면 되겠다.
오빠 이거 상체 운동돼.
진짜? 무거워?
어.
확 꽂아야 된대. 안 넘어가게. <laughs> 이상한 소리 나는데? 하나, 둘, 셋, 넷. 어, 잠깐 생각보다 깊이 안 박히네.
어, 그렇다니까. 옳지. 오케이. 됐어.
운동을 따로 할 필요가 없네.
한스장.
응. 영차. <laughs> 허리로 심어? <laughs> 허리 아파 그러면. 팔로 해. 아빠 저기 끝까지 다 고추야? 오. <laughs> 오. 진영.
응? 어.
저, 저기 끝까지 다 고추라는데?
봤어, 방금 봤어.
어?
방금 봤어.
같이 해야 되겠는데? 끝날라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원래 잠깐만.
벌레? 어디 봐요? 어디 없잖아요.
여기 여기 다리 많은 거.
에휴, 진경형보다 열 배는 작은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하나 둘 셋 넷. 백배. 여기 봐. 보이지?
자기 일하는 거 찍으래요.
빨리 찍어. 어, 진경아, 헬스야. 야.
장난하나 지금.
진경아, 나랑 열 개, 열 개 먼저 하게 할래?
어. 어?
몇 개야, 지금? 분명 아이스크림 먹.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자,
자기가 주려고.
설거지?
어, 작.
다 했어. 다 했어. 설거지 잘해?
잠깐 타임 일로 와봐.
왜?
빨리 와봐.
봐봐. 어?
야!
야, 이거 뭐야. 우리.
어?
오빠!
이 저기 신고하자 아빠한테.
Referee, referee.
어 구멍.
벌레가 안 잤나 보다.
응?
묵묵히 일 잘하는 상규.
놀러 왔어?
어, 런웨이?
여기 선배님.
응? 이제 끝났대, 잠깐.
아, 끝났어?
예, 저희 가서 뭐 먹자는데?
어디? 또? 또 먹어? 또 먹어?
<laughs> 뭐 먹재?
가자.
진경이만 안 하는데 너무 잘해가지고.
뭘 잘하는데?
농사가 사람 잡네.
아, 민자랑 말을 했는데
기절했네 기절했어.
아, 진짜?
넬리로 방금처럼. 우. 아, 이거 다리
걔도 왜 우소리 맞네?
우.
우.
아.
아니 왜 자꾸 우소리 맞는 거고?
일로 와. 살짝 뒤로 와봐. 셋. 오, 넷.
장난감이라 장난감 다 내놓네 애들.
다섯. 오, 좋다. 여섯. 그래.
다쳐 이제 그만해.
따라다라다라다.
야, 이거 좀 치워봐.
있는 거야.
그래 그두 개 갖다 주고.
이거는 며느리가 만들어 한 거야?
며느리가 직접 다 만들었어요.
근데
아유.
이거, 이거.
맛보다는 그냥 기분 내기.
떡.
떡, 떡 카네이션.
떡하.
박하.
식용꽃이야? 이거 먹는 거다.
이거 식용꽃이야. 로이야 꼭 먹어봐. 꼭 먹는 거야.
음.
어, 꽃잎 꽃잎을 먹어야 돼.
먹고 빨리 쓰러져.
나 안 먹을래.
맛이 없어? 음. 아 이거 어떻게 됐어? 오늘 게임 이겼어?
아 이제 해요. 오늘 해요.
이겼어.
이거 어, 아 이거
얘기하면은 재미없어.
음, 스포하지 않겠습니다.
빨리 먹어야
야, 야.
치키지.
아니 먹어요. 그죠?
물론이.
글루닉 먹어봐 로이.
부자가 통할 땐 잘.
맛있어?
응.
그러니까.
안 통해.
오, 잘 지켰어, 며느리. 오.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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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어, 빨리 안 뛰어?
왜 이렇게 느리냐? 왜 이렇게 느려 보이냐? 나 엄청 빨리 뛰은 건데.
위로 뛰어서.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앞으로 뛰어야 되는데 위로 뛴다고? 키가 커서 그래. 키가 커서 그래.
세상에서 제일 커 너가.
1, 5.
아, 골 먹었네.
뭐 먼저 먹었어.
흰색이 늦어졌더라. 검정색.
예.
아빠 앉아봐.
응?
음.
예.
만들
하나, 둘, 셋. 우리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이제 조만간 골이 터지나 보다.
자, 김진경이 준비하는 구척장신의 킥인.
그래서 김진경 스페셜로 오늘 편집본이 많았네 앞에.
그러니까.
어떻게 들어갔는지 지금 처음 봤어요.